권오수 회장이 이에게 김, 양 소개해 주었고 증권 계좌를 위탁하면 높은 수익과 원금을 보장하겠다고 제의하여 도이치모터스 주주인 양 삼성증권 계좌를 위탁하였음.
자필서에 등장하는 양모 씨의 경우 합병 전인 이천팔 년 시월 기준으로 도이치모터스 주식 오 퍼센트를 보유한 주요 주주 가운데 한 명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대목에서 뜻밖에도 윤석열 총장의 아내 김건희 씨가 등장합니다. 윤석열 총장과 결혼하기 이 년 전쯤입니다.
이 자필서 내용. 그 후 또 다른 도이치모터스 주주인 김건희를 강남구 학동사거리 근처 미니 자동차 매장 이 층에서 이에게 소개하고 주식을 일임하면서 신한증권 계좌 십억 원으로 도이치 주식을 매수하게 하였음.
도이치모터스 공시자료에 따르면 김건희 씨는 구 개월 전인 이천구 년 오월 도이치모터스 주식 팔억 원어치를 장외 매수한 바 있습니다. 이 같은 사정을 감안하면 자필서의 이 대목은 권오수 회장이 도이치모터스의 주주이자 자금을 대는 전주 가운데 하나로 김건희 씨를 이모 씨에게 소개해줬고, 김건희 씨는 보유하고 있던 주식과 십억 원이 들어있던 증권 계좌를 이 씨에게 맡겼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이런 일련의 움직임 이후 주가는 서서히 올랐습니다. 경찰이 작전 시작 시점으로 보는 이천구 년 십일월 초 천구백 원이었던 도이치모터스의 주가는 일 년 뒤에는 사천 원을 넘나들었습니다. 권오수 회장은 이 시기, 즉 이천십 년 사월과 이천십 년 팔월 자신의 주식 이백육십만 주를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주가가 떨어질 경우 반대 매매를 당하게 될 위험이 있으므로 주가를 유지하거나 부양해야 할 또 하나의 강력한 동기가 권 회장에게 있었다는 뜻입니다. 이천십 년 말에는 주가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는 호재가 생겼습니다. 도이치모터스가 미국 최대의 중고차 업체인 코파트사와 제휴를 맺은 데다 반년 앞으로 다가온 이유와의 에프티에이 발효가 호재로 점쳐지면서 주가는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이 시기에는 증권사의 적극적인 매수 추천과 긍정적인 언론 기사들이 잇따라 쏟아져 주가 상승에 힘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이 역시 작전의 일환이었다고 합니다.
이 자필서. 이는 권오수와 함께 솔로몬 투자증권 법인부 김 이사를 만나도록 압구정동에서 미팅을 주선하였음. 그 후 기관의 매니저들이 도이치모터스를 방문하였음. 또 머니투데이 모 팀장을 소개하여 뉴스거리를 지속적으로 신문에 냈음.
솔로몬 투자증권은 이천십 년 칠월부터 십이월 사이 도이치모터스의 우호적인 의견을 연속으로 세 차례나 냈고, 머니투데이의 해당 기자는 그때마다 이를 기사화했습니다.
이 기자는 이천십 년 칠월부터 십이월 사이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과의 인터뷰 기사 등 도이치모터스의 우호적인 기사를 열두 차례나 작성했습니다. 자사의 증권방송에 나와서는 투자자들이 주목해야 할 회사로 도이치모터스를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성장세가 가장 높은 딜러 중에 하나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 어, 한 예로 그 수치를 보면 이제 팔월 수치를 뽑아봤는데 작년 어, 팔월까지 비엠더블유를 천백 대 정도 팔았어요.
비엠더블유. 작년 팔월까지 천백 대.
예, 천구십칠 대 팔았는데 올해 팔월까지 천육백이십칠 대, 오십 퍼센트 가까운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와.
경찰 보고서에 따르면 이 시기 주가 조작 선수 이 씨는 사채 백억 원을 동원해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사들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작전의 결과 때문인지 도이치모터스의 주가는 이천십일 년 삼월 팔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 뒤 급격하게 하락해 다시 사천 원대로 내려앉았습니다. 경찰은 보고서에서 도이치모터스의 주가 차트가 일 단계 작전 세력 귀환 및 시나리오 구성, 이 단계 주식 매집, 삼 단계 허수 주문으로 주가 끌어올리기, 사 단계 호재 발표 후 일반인 추격 매수 유도, 오 단계 반등세 조정 후 주식 잔량 처분이라는 전형적인 주가 조작의 패턴을 따르고 있다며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주가 조작은 자본시장법 백칠십육 조가 엄격하게 금지하는 행위로 적발될 경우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과 이득의 세 배에서 다섯 배에 이르는 벌금형에 처해지게 됩니다. 특히 직접 거래를 한 당사자뿐 아니라 시세 조종의 목적을 갖고 거래를 위탁한 사람도 처벌 대상입니다. 뉴스타파는 경찰 보고서에 나오는 관계자들을 찾아 보고서의 진위를 확인했습니다. 경찰 보고서에 등장하는 언론사 기자는 본인은 주가 조작 여부에 대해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관행에 따라 보도자료를 기사화해 주었을 뿐이지만 주가 조작 세력이 자신의 기사를 이용했을 가능성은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렇죠. 저도 권오수 회장 인터뷰를 써주면서 인연이 돼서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 이렇게 뭐 밑에도 언론사랑 조금 이렇게 협찬관계 맺고 보도자료는 그냥 좀 다뤘지만 출입처 이런 식으로 그랬었죠.
네. 아. 네네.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선수들이 낀다면 회사 입장에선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죠.
네. 네. 네.
머니투데이에서 뭐가 뭐 나올 것이다라는 것도 뭐 그런 건 많이 했겠죠.
어.
경찰 보고서에 등장하는 당시 솔로몬 증권사의 김모 이사 역시 권오수 회장을 만난 적은 있지만 주가 조작에 가담하지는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그쪽 기업 방문 때문에 한번, 한두 번 봤나? 그랬을 거예요. 아유, 증권사에 있으면서 그거 혹시나 <laughs> 지금 말씀하신 게 되게 위험한 말씀을 하시네.
뉴스타파는 여러 달에 걸친 수소문 끝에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선수였다는 이모 씨와 연락이 닿았습니다.
도이치모터스라는 종목 관련해서 권오수 회장님하고 같이 일을 하지 않으셨나요?
갑자기 왜 저는
아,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최근에 경찰이 작성한 보고서를 하나 입수를 했는데 거기 이제 선생님 성함이 나오고 선생님 자술서라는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일을 좀 여쭤보려고 전화를 드렸는데 좀 괜찮으신가요?
네, 지금은 좀 그런데.
그는 권오수 회장과 함께 도이치모터스 주식 관련 일을 했다는 것을 시인하지도 부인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럼 김건희 씨를 아예 만난 적도 없으세요?
나중에 얘기하시죠. 그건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있어요.
거기 보면 논현동 사거리 미니 매장에서 만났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만나신 건 맞나요?
아직 그 기억이 제가 잘 안 나거든요. 나중에 한번 통화하시죠. 제가 잘해드리겠습니다.
이틀 뒤 다시 이루어진 통화에서 그는 긍정도 부정도 없이 이 일에 개입하고 싶지 않다는 입장만을 밝혔습니다.
몇 가지만 여쭤보면 안 될까요?
뭐야, 관여하고 싶지 않고 제가 나중에 전화드리겠습니다.
뉴스타파는 김건희 씨가 대표로 있는 코바나 콘텐츠를 찾아 질의서를 전달했지만
이번에 질의서를 하나 보내, 이미 보내드리긴 했어요. 직접 열어보셔야 돼요.
일주일이 넘도록 아무 답을 듣지 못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본사를 찾아가 권오수 회장에게도 질의서를 전달했지만
직접 보셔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예, 예. 말씀드릴게요.
역시 아무런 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주가 조작이 있었는지, 그리고 윤석열 총장의 아내인 김건희 씨가 여기에 참여해 이득을 보았는지에 대한 경찰의 내사는 정식 수사로 전환되지 못했습니다. 경찰이 지난 이천십삼 년 금융감독원에 금융자료를 요청했으나 금감원이 자료 제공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영장을 치거나 뭐 추가 수사를 하려면 일단 금감원에서 여기에 관계된 이 회사와 관계된 어떤 자료들을 줘야 하거든요. 줘야 되는데 금감원에서 협조가 안 되니까 더 이상 진행을 못한 거죠. 검찰과만 거래하겠다. 경찰에는 자료를 줄 수 없다. 그래서 더 이상 여기에 관한 자료 획득이 불가능해서 내사 중지. 금감원하고 검찰 그, 그쪽 파트하고 짬짬이만 하면 대한민국 모든 사건을 다 말아먹을 수 있죠.
금감원은 이에 대해 현행법상 법원 영장이 없는 경찰의 자료 제공 요청에는 응할 수 없도록 돼 있다고 해명했습니다. 결국 경찰의 내사는 정식 수사로 전환되지 못한 채 종결됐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김건희 씨의 연루 여부는 어둠 속에 묻히게 됐습니다.
경찰의 내사가 있었다는 사실만으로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이 정말로 주가 조작을 했는지, 그리고 김건희 씨가 그 과정에 전주로 개입해서 금전적인 이득을 받는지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앞에서 보신 것처럼 금감원이 협조를 하지 않아서 경찰의 내사가 수사로 전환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뉴스타파가 공시된 자료를 토대로 분석을 해보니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과 김건희 씨는 오래전부터 최근까지 수상한 금전거래 관계를 가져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주가 조작 의혹은 그 시점으로만 보면 이 오래된 금전거래 관계의 딱 중간 시점에 벌어진 일입니다. 뉴스타파가 입수한 경찰 보고서에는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가담 의혹 시점인 이천십 년 이월을 기준으로 김건희 씨가 도이치모터스의 주주였다는 설명이 나옵니다. 뉴스타파는 도이치모터스의 공시 자료에서 실제 김건희 씨가 당시 도이치모터스의 주주였던 근거를 발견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의 우회 상장 직후인 이천구 년 오월 십구일 두창섬유라는 회사가 도이치모터스 주식 백이십사만 주 가운데 이십사만 팔천 주, 약 팔억 원어치를 장외 매도했는데 그 상대방 이름이 바로 김건희, 윤석열 총장의 아내였던 겁니다. 경찰 보고서가 주장하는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참여 의혹 시점보다 구 개월 앞선 시점입니다. 김건희 씨는 어떤 사연으로 도이치모터스의 주식 팔억 원어치를 장외 매수하게 된 것일까? 도이치모터스는 인수합병 전에 두창섬유라는 회사에 사십억 원가량의 채무를 지고 있었는데 인수합병과 우회상장 이후에 이 두창섬유 측 채권을 주식 백이십사만 주로 전환해줬습니다. 두창섬유는 불과 닷새 뒤 이 가운데 오분의 일, 팔억 원어치를 김건희 씨에게 일괄적으로 장외 매도합니다. 그런데 주식을 김건희 씨에게 판 두창섬유는 도이치모터스 권오수 회장이 지배하던 회사였습니다. 즉 오너가 지배하던 회사의 자금을 동원해 다른 회사 인수자금 일부를 마련하고 인수합병 뒤에 이를 다시 주식으로 전환하는 복잡한 과정 한가운데 김건희 씨가 등장한 겁니다. 인수합병과 우회상장 직후 지분을 정리하는 초기 단계에서 사실상 권오수 회장이 보유한 주식을 대량으로 넘겨받을 만큼 김건희 씨는 권 회장과 가까운 사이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오너가 보유한 지분을 개인이 넘겨받는 일이 흔히 있는 일인지 현직 투자업체 대표에게 자문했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는 특수관계인 같은 경우 이제 회사 설립이라든지 인수 과정에서 큰 역할을 했거나 뭐 거의 공동 창업자에 준하는 그런 분들일 경우에 이런 식으로 챙겨주는 경우가 있기는 있는데요. 저도 사실 이런 경우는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업계에 있으면서. 뭐 보통 뭐 아주 중요한 파트너십을 확보해야 되거나 뭐 그런 경우가 아닌 다음에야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경찰은 김건희 씨의 도이치모터스 주식 매입 이후 앞서 언급한 주가 조작이 있었던 것으로 보고 내사를 벌였습니다. 김건희 씨가 매입한 주식 팔억 원어치를 당시 최고점에 팔았다고 가정하면 십이억 원 이상의 차익을 봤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권오수와 김건희 두 사람의 거래 관계는 김건희 씨가 윤석열 총장과 결혼한 이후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김건희 씨는 윤 총장과의 결혼 이듬해인 이천십삼 년 도이치모터스의 자회사인 도이치 파이낸셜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유월 도이치모터스는 도이치 파이낸셜이라는 자동차 할부 금융회사를 설립했는데 이 회사의 주주 명부에서도 김건희 씨의 이름이 발견됩니다. 회사의 일 대 주주는 모 회사인 도이치모터스, 이 대 주주는 권오수 회장이었는데 김건희 씨는 사십만 주를 보유해 다섯 번째 대주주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건희 씨가 사십만 주를 사들인 가격은 이억 원, 액면가 그대로 주당 오백 원에 사들였습니다. 일반인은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비상장 주식을 그것도 액면가에 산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이게 액면가로 취득한 거죠. 그 이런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 거의 뭐 오너 가족들 외에는 그럴 경우가 없다고 봐야죠. 그럼 이거는 사실 그냥 투자자 입장에서, 그냥 객관적인 투자자 입장에서 그냥 무조건 먹는 거잖아요. <laughs> 리스크는 없잖아요. 물론 이제 회사가 망할 수도 있고 이렇지만 그 사실 이게 도이치 모터스라는 회사가 굉장히 비즈니스가 잘 되는 상황에서 거기에서 이 자동차를 그 금융을 가지고 오는 자회사잖아요. 이거는 누가 봐도 안 되는 비즈니스가 아니죠. 예. 될 수밖에 없는 구조죠.
윤석열 총장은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공모 절차에 참여해 주식을 산 것이라고 해명했으나 당시에는 어떤 공모 절차도 없었습니다.
최초로 이천십삼 년 후보자 배우자가 그 매수할 당시에 그 서면 답변에 보면 공모 절차에 참여를 했다라고 나오는데 제가 금감원 공시 사이트에 들어가서 어, 자료를 다 검색을 해봤는데 공모에 대한 공시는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서면 답변이 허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씨가 주식을 취득한 지 이 년 뒤인 이천십오 년 유월 도이치모터스는 자회사인 도이치파이낸셜의 신주 이백만 주를 주당 천오백 원에 추가로 매입합니다. 이에 따라 액면가 오백 원의 주식을 사들인 김건희 씨의 보유 주식 평가액은 이억 원에서 육억 원으로 올라갑니다. 매입 이 년 만에 주식의 가격이 세 배로 오른 겁니다. 팔 개월 뒤인 이천십육 년 이월에는 우리들 휴브레인이라는 회사가 도이치파이낸셜의 유상증자에 참여해 주당 천오백 원의 가격으로 칠십억 원어치의 주식을 사들였습니다. 주당 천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실제로 시장에서 받아들여졌다는 증거입니다. 도이치 파이낸셜을 매개로 한 김건희 씨와 권오수 회장의 거래는 더 이어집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김건희 씨는 도이치 파이낸셜의 전환사채를 이십억 원어치 사들입니다. 전환사채란 어떤 회사의 주식을 특정한 가격에 사들일 수 있는 권리, 즉 주식 전환권이 붙어있는 채권을 말합니다. 이때 김건희 씨가 도이치 파이낸셜 주식을 사들이기로 약속한 가격은 주당 팔백 원. 최초 이억 원어치 주식을 매입할 때 가격인 주당 오백 원보다는 비싸지만 도이치모터스나 우리들 휴브레인이 사들인 가격 천오백 원에 비하면 여전히 절반 수준입니다. 김건희 씨보다 다섯 달 앞서 유상증자에 참여한 미래에셋도 매수 가격은 주당 천 원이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보다 개인에게 더 싼 값에 주식을 파는 것 역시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고 합니다.
미래에셋이 천 원에 들어온 지 몇 달 뒤에 김건희가 전환사채를 사는데 약정가가 당 팔백 원.
아, 미래에셋이 천 원에 들어왔는데요?
네.
네, 이상합니다. <laughs> 아니, 그건 사실 금융 쪽에 없는 사람도 사실 상식적으로. 왜 미래에셋이 되게 큰 회사잖아요. 뭐 사실 국내에서 내로라하는 금융회사인데 그 회사보다 싸게 사는 건 말이 안 되죠, 일반인이.
보통은 기관 투자가 더 싸게 사.
네. 훨씬 싸게 사죠. 왜냐하면 기관은 기본적으로 기관이라는 그 name value가 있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 유치를 받게 되면 그게 레퍼런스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후속 투자도 굉장히 유리해지고. 근데 개인은 유명한 사람이 아니고서야 그게 없잖아요.
지난해 칠월 인사청문회에서 윤석열 총장은 기관 투자자인 미래에셋보다 자신의 아내가 주식을 더 싸게 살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해주신 게 아닌가. 연리 칠 퍼센트의 그 수익이 보장된 배당 우선.